TV에서 애니메이션이 나오고 있을 때 누군가가 문을 열었다.
찰리, 시간이 늦었어. 이제 자러 가야지.
누군가의 목소리에 나는 환하게 웃으며 엄마의 품에 안겼다. 포근했다. 찰랑거리는 긴 머리카락과 부드러운 목소리에 내 마음이 따뜻해졌다. 달콤한 채취가 가득한 그녀의 품속에서 나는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늘어놓기 시작했다. 교실 창가에 활짝 핀 꽃과 오후에 먹은 달콤한 케이크, 넘어져 울음을 터뜨린 아이까지 모든 걸 이야기했다.
너는? 말 잘 들었니?
응, 나 오늘 말 잘 들었어요.
내가 그 아이의 발을 걸어 넘어뜨렸기 때문에 울었다는 것은 말하지 않기로 했다. 고개를 들어 엄마의 미소를 보니 마음이 이상했다.
엄마는 왜 맨날 집에만 있어요? 나 데리러 오면 안 돼요? 검은 옷 입은 아저씨들이 엄마 못 나가게 하는 거예요?
엄마는 고개를 저으며 웃었다.
아니야. 엄마가 할 일이 많아서 그래. 그리고 아빠께서 엄마가 밖에 나가는 걸 싫어하시잖아.
고개를 갸웃거렸다. 엄마의 눈동자에서 쓸쓸함과 그리움이 보이는 이유를 알 수 없었다.
그럼 앞으로 집안일은 내가 할게요. 그럼 엄마도 나갈 수 있잖아요.
이 바보. 엄마 대신 집안일을 하면 학교는 어떻게 하려고?
엄마는 웃으며 손가락으로 내 코끝을 톡톡 쳤다. 나는 뼈로 통하게 입을 삐죽거렸다. 엄마는 나를 아직도 어린애로만 보다니.
친구들은 엄마 아빠랑 놀이동산에 가는데 나만 경호원 아저씨랑 가요. 나도 엄마랑 놀이동산 가고 싶다고요. 엄마는 놀이동산 가봤어요?
당연히 가봤지.
엄마의 눈에 그리움이 젖어들었다.
아주 오래전이야. 네가 없었을 때였거든. 엄마는 아빠랑 회전목마도 타고 관람차도 탔었어. 세상에서 가장 큰 솜사탕이랑 하트 풍선도 샀단다.
엄마의 숨결과 목소리가 데워지는 시럽처럼 달콤하게 변했다. 보글보글 거품이 일다가도 톡 하고 터지는 순간에는 또 알 수 없는 씁쓸함이 묻어났다. 나는 다음 시험 때 꼭 3등 안에 들겠노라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아빠가 허락하면 엄마와 회전목마도 타고 관람차도 타고 세상에서 제일 큰 솜사탕과 하트 풍선도 살 수 있겠지.
엄마, 다음에 저랑 놀이동산 가요.
응, 약속할게.
손가락 걸어야죠. 도장, 나중에 말 바꾸기 없기.